경기도 미신고 생활숙박시설 문제 해결 진퇴양난입니다. 경기도가 도내 미신고된 약 이만 이천 호에 달하는 생활숙박시설의 문제 해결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. 생활숙박시설은 장기 투숙자를 위한 시설로 취사가 가능해 일반 숙박시설과 구분됩니다. 최근 이러한 시설의 불법 전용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으며 이로 인한 지역사회 내 갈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생활숙박시설의 문제점. 불법 전용 증가. 취사 가능한 특성을 이용해 주택으로 개조하여 사용하는 불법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지역사회 갈등, 인근 학교의 과밀화, 주차장 부족 등으로 지역사회 내 갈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정부 및 지방자치단체의 대응. 국토교통부 대책 발표. 이천이십일 년 삼월 생활숙박시설의 불법 전용 방지 대책 발표. 오월에는 건축법으로 숙박업 신고 의무화. 용도 변경 기준 완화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 기준 완화 및 특례기간 부여. 계도기간 부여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생활숙박시설 소유자에게 숙박업 신고 시간 고려하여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계도기간 부여. 경기도의 적극적 대응. 미신고 생활숙박시설 대책 논의. 지난달 이십구 일 시군 합동 전략회의를 통해 대책 논의. 생숙 사전검토제 도입. 하반기에 생숙 사전검토제 도입 예정. 숙박업 신고 또는 용도 변경 가능 여부 사전 확인 가능. 홍보 강화 및 기준 완화. 건의 숙박업 신고를 적극적으로 유도하고 오피스텔로의 용도 변경을 위한 기준 완화를 정부에 건의. 경기도는 생활숙박시설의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 관리계획을 마련하고 도내 시군과 협력하여 숙박업 신고를 제대로 하고 불법 전용을 방지하는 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. 이러한 노력이 생활숙박시설 문제 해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. 구독 눌러주시와요.